상장한 종목이 한 2천여 개 되잖아요. 매매 못할 종목이 굉장히 많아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로 1년에 50% 수익 올리기. 자, 진행자 유지윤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올해도 벌써 두 달밖에 안 남았네. 시간이 너무너무 빨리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얼마 안 남은 인생. 이거 돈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돈이 안 벌리니? 자, 1년에 50%라도 꾸준히 벌면요. 여러분들 한 10년만 벌어도 5천만 원 갖고 시작해서 10년만 50%, 1년에 50%만 벌어도 굉장히 큰 돈이 될 수가 있어요. 수억, 한 10억 되나? 그 정도 수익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복리 개념으로 적용되는 거니까요. 자, 근데 그렇게 벌 수가 있어야죠. 제가 한번 오늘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하고 있는데 한번 나중에 되면 이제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드릴게요. 자, 종합지수 지금 보니까요, 2900 찍고 올라주고 있습니다. 3000포인트 안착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2900. 자, 이 증시 악재 다 노출됐는데 2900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특별한 더 이상 악재, 아주 초대형 악재만 나오지 않는다면 2900원 14리 깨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2900이 바닥이다. 바닥 확률 90%라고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올라가기도 힘들다. 지금은 일단 일봉을 잠깐 볼게요. 아유, 이래. 예, 올해 1년 내내 움직인 게 이래요. 박스권, 여기 박스권, 3300이 박스권이고, 2900이. 그러니까 올해 1년 내내 400포인트, 2900에서 3300이 400포인트에서 움직였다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올라가서 3000이죠? 예, 더 위로 올라가도 3300. 근데 지금 3300 올라갈 분위기는 아니죠. 3300 올라갈 분위기는 아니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요건 3100, 3200에서, 계속 여기서 왔다 갔다 당분간. 적어도 한 3, 4개월 정도는 이 정도에서 움직이지 않을까 좀 예측을 해봅니다. 그래서 일단은 종목별로 종목으로 대응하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뭐 종목으로만 대응해야 되겠고, 올해도 마찬가지죠. 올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거의 안 갔으니까 종목으로 대응했어야 되는데, 올해도 지금 종목으로 대응해야겠고, 자, 지금 보니까 오늘 요즘에 디즈니 플러스가 이제 곧 상륙한다고 하면서 넷플릭스 대박, 오징어 게임 대박 났죠. 디즈니 플러스 곧 상륙한다고 하면서 오늘 보니까 콘텐츠 관련 종목들이 시세를 줬어요. 오늘은 그러니까 지금 상장한 종목이 한 2천여 개 되잖아요. 근데 그 여러분들 그 상장 종목이 2천여 개 되는데 매매 못할 종목이 굉장히 많아요. 하루에 거래량이 뭐 10주, 20주, 뭐 100주, 500주, 1000주 뭐 이렇게 되는 종목들이 뭐 만주 이하, 뭐 10만 주 이하 너무 많아요. 그런 종목들이 그런 거 제하면 한 1000개 종목밖에 안 남습니다. 안 남습니다. 거기에 조금 이제 완전히 또 나가리 같은 종목도 빼면 한 700개, 800개? 거기서 지금 그 중에서 조금 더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업종에 있는 것만 따지면 한 500개, 300개? 그 중에서도 테마 받으면 테마 받고 돈이 몰리는 거는 한 10개, 20개? 그러니까 지금 한 500개 종목에서 여러분들 싸움 하시면 돼요. 2000개 다 볼 필요 없고 500개 종목에서 대한민국의 수천만 명의 주식 투자자들이 서로 수익을 내기 위해 싸운다 보시면 되겠고, 장중에 한 500만 명의 매매자들이 그 몇백 개, 그리고 그 중에서도 몇십 개 종목에서 하루에 돈 벌려고 단타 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주식 투자자들이 돈이 어디로 몰렸느냐? 콘텐츠 종목에 몰렸죠, 오늘은. 그래서 지금 콘텐츠 관련 종목들이 상당히 좀 잘 갔습니다. 지금은 이런 식으로 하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뭐 어떤 업종이 올라갈 것인지 그 미리 좀 보고 대응하는 수밖에 없고, 콘텐츠 관련 종목들은 저희가 몇 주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죠. 하신 분들은 좀 단타라도 얼마라도 수익이 나지 않았을까 생각되고 있고, 오늘 뉴가 선두로 와, 장중에 20% 넘게 올랐어요. 뉴를 선두로 올라줬고, 에이스토리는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죠. 그리고 발굴한 종목이고요. 쇼박스 어저께 이건 개인적으로 단타 치는 종목이고요. 계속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콘텐츠 관련 종목들이 지금 많이 올라갔는데요. 계속 단타 구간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콘텐츠는 앞으로 향후 몇 년간 지금 불 붙었어. 지금 파이가 이만큼 커졌다가 이만큼 커졌다가 더 커지고 있는 그 상황이기 때문에 콘텐츠 관련 종목들, 엔터 관련 종목들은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반드시 세팅해 놓고 봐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좀 더 장기적으로 하려면 2차전지. 아까도 그리고 코스피 2900 이상은 안 깨질 것이다 얘기 나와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분이 분석한 건데요. 코스피 2900도 좀 안 깨질 것이다 얘기 나주고 있습니다. 2900이 하락이 두 번 저지됐죠. 2800까지 내려간다고 했는데 안 깨지고 2900 한번 찍고 올랐다 2900 다 찍고 다시 또 올려줬어요. 그래서 쌍저점이죠. 이렇게 되면 쌍저점이기 때문에 자, 2900은 일단은 바닥이라 보시면 되겠고, 최고점에서 3300에서 2900까지 400포인트 빠졌습니다. 지금 3000포인트까지 올라졌으니까 자, 다시 2900은 지금 일단 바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악재가 다 노출된 상황에서 2900 안 깼으니까. 그래서 일단 박스권 올라가면 또 올라가겠죠. 3300, 3000이니까 3300까지 올라간다면 앞으로 3300포인트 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박스권에서 지수만 보면 안 되겠고요. 예, 지수 또 올라가도 또 떨어지잖아. 박스권 고점되면 또 떨어지니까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매수 매도를 좀 잘해야 될 것 같고, 시세 테마 부는 종목들을 빨리빨리 찾아서 매매를 해야 그나마 1년에 내년에도 50% 수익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유 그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그냥 냅다 놓고 있어서는 50% 한 달에 1년에 50% 수익 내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작년과 같은 장은 오지 않는다. 작년과 같은 장도 12년 만에 온 거예요. 12년 만에. 12년 만에 우연히 찾아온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장은 오기 힘드니까 좀 주의해서 매매해야 될 것 같고, 자, 그럼 어떤 종목을 노려야 되느냐? 자, 이분 같은 경우는 현대차하고 삼성전자를 좀 노리라고 하고 있네요. 자, 현대차가 지금 빨리 반등하고 있죠. 자동차 관련 종목도 지금 빨리 반등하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가 지금 10월에도 바닥 나왔고, 현대차를 좀 노려보시고, 삼성전자 현재 지금 바닥을 찍고 바닥 끝머리다. 거의 이제 바닥 이제 바닥에 거의 이제 주가 빠지는 거 이제 거의 다 빠졌다라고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다 얘기 나와주고 있는데요. 현대차부터 잠깐 볼까요? 현대차, 바닥 찍고 올라가죠. 예, 바닥 찍고 많이 빠졌어요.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아니, 빠졌습니다. 1월부터 주구장창 빠졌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충분히 바닥이다. 바닥이라 보시면 되겠고, 최근에 기관들 매수 들어오죠. 기관들 매수 들어오면서 이건 충분히 저가 메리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이 현대차뿐만 아니라 기아, 뭐 만도, 이렇게 현대모비스 이런 종목들, 자동차 관련 종목들 다 함께 관심 종목에 세팅해놓고 흐름을 관찰하면 좋은 수익 나올 것 같고요. 자, 삼성전자 여기 이제 68,300원, 여기 이제 바닥이다. 여기 바닥이라 지금 보시고, 여기 다 안 빠질 겁니다. 지금 계속 보고서들, 삼성전자 보고서들 나오는데 더 이상 안 빠진다, 과매도 구간이다 라고 계속 얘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더 이상 7만원에서 안 깨지고 여기서부터 찍고 올라갈 건데, 자, 근데 이제 올라갈 때 이제 바로 올라가진 않겠죠. 삼성전자 워낙 무거운 종목이니까 삼성전자는 뭐 장기 투자로 봐야 된다. 삼성전자 지금이 장기 투자의 기회다. 바닥이라고 생각한다면, 지금이 바닥이라고 생각한다면 지금부터 분할 매수해서 장기 투자의 좀 기회로 좀 잡아야 될 텐데, 이미 살 분이 다 샀죠. <laughs> 지금 삼성전자 소액주주가 500만 명이니까 살 분들은 다 샀다고 보면 되겠는데요. 뭐 물리신 분, 지금 아마 작년에 산 분 말고 올해부터 사신 분들은 일단 무조건 다 물렸죠. 올해부터 사신 분들은 일단 무조건 다 물린 겁니다. 1년 내내 빠졌으니까. 사신 분들은 팔지 마시고요. 팔지 마시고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쩔 수 없고, 연말 배당 수익이라도 일단 노려야 되겠고, 오늘 일단 기술적인 올해 나머지 한 두 달 정도 남았는데 기술적인 반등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 또 그걸로 좀 만회하고 배당 수익 얻고 그렇게 좀 챙겨야 되겠고, 좀 더 투자 금액이 여유가 있다면 삼성전자 지금이라도 좀 분할로 계속, 제가 얘기하죠. 삼성전자는 돈 생길 때마다 계속 계속 저축하는 해서 사는 방법이 제일 좋고, 그거 아닐 사람들은 다른 종목 해야죠. 삼성전자는 진짜 장기 투자 하루 이렇게 1일 2비 1년, 이거는 하루가 아니야, 한 달이 아니야, 1년 2년 이렇게 1일 2비 할래, 1년, 1년, 1일 2비가 아니구나. 1일이 아니니까 1년 1, 2, 이게 뭐라고 해야 되냐. 그렇게 되면 나중에 한번 생각해보고 얘기해 드릴게요. 연 단위로 고민해야 돼. 연 단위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일단 7만원대에 머물고 있는 삼성전자 장기 투자적인 기회다. 그러니까 돈 생기면 월급 타면 100만 원씩이라도 떼갖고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담아 놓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10년 보고 삼성전자 5년, 10년 보고 매수하셔야 됩니다. 자, 그거 너무 못 기다리겠다 하신 분들은 우리 방송 매일 보고 종목이 나올 때마다 찾아서 매매하는 방법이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지금 증권사에서 목표 주가 하향하고 있는데 그래도 목표 주가 한 9만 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7만 원에서 9만 원이니까 8만 원만 가더라도 <laughs> 지금 7만 원, 8만 원 가더라도 다른 종목은 진짜 7만 원, 8만 원 한 2, 3일이면 올라가는데 삼성전자는 한 1년은 놓고 좀 봐야 됩니다. 그만큼 이제 어떻게 보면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고 이것저것 신경 안 쓰실 분들만 삼성전자 하시라고 하시고 우리 방송 매일 보실 분들은 삼성전자 말고 다른 거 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종목 나올 때마다 알려드릴게요. 자, 메모리 반도체 내년 하반기에 반등한다. 우리 반도체 주가는 6개월 선행한다. 그러니까 지금 11월, 12월이 가장 바닥이고 지금이 매수할 시점이죠. 6개월 선행하니까 내년 1월이 바닥이죠. 그러면 내년 1월이 바닥이라면 하반기에 반등하니까 내년 1월이 바닥이지만 주가는 선행하기 때문에 지금 한 11월, 12월 정도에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이 아마 증시 급락하고 반등 시점이죠. 그래서 지금이 바닥일 가능성이 상당히 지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지금이 진짜 진짜 바닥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지금부터 분할 매수하자 지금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 드디어 세 번, 두 번 연장됐죠. 8월에 카카오뱅크 하려다가 연장됐고, 요번에 또 하려다가 플랫폼 기업 규제 나온다고 또 못했고, 또 요번에 드디어 진짜 진짜 청약을 좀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뱅크 요거는 그리고 100% 일반 청약입니다. 100% 일반 청약이기 때문에 균등 배정이기 때문에 배당받을 물량이 좀 많을 것 같아요. 배당받을 수 있는 물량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거 관심 있는 분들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기관들의 수요 예측이 있으니까 기관들의 수요 예측의 공모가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경쟁률이 얼마나 되는지 좀 보고 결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희망 공모가가 6만원에서 9만원이니까 아마 9만원 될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된다 그러면 9만원 결정된다 그러면 기관들의 경쟁률을 좀 보고 우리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내 IPO 사상 처음으로 일반 청약자 공모주 100% 균등 배정한다고 하니까 이 종목 꼭 노리고 보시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 종목 잠깐 더 보면, 야, LG와 와, 지금 60만원대까지 떨어지면서 이거 언제 올라가나 싶었는데 벌써 84만원이에요. 아, 많이 올라갔죠? 이렇게 무거운 종목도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거 계속 또 100만원까지 볼 수 있다 얘기 나와주고 있으니까, 자, 우량 종목들은 뭐 기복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장이 안 좋으니까 기복, 종목의 업종별로 따라서 기복이 있을 수 있지만 그걸 다 이겨내야 장기 투자하는 거니까요. 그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그런 마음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이 하루 보고 뭐 주가 떨어진다고 아유 올라간다고 아 이러면서 갖고는 우량 종목 하지 마시고요. 단타 종목, 약간 중소형 종목도 좋은 게 많으니까, 제가 아까 얘기했죠. 한 500개 정도 뽑아놓으면 700개? 700개. 그 정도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그 안에서 여러분들 1년에 50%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 종목들만 잘 보면은 충분한데, 제가 그 종목 뽑는 법 한 500개 여러분들 매일 검색할 수 있는 그 종목 뽑아내는 방법 나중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주 종목 검색 수식이라고 하죠.
아주 압축해서 몇 종목 뽑는 게 아니고요. 그 정도는 우리가 봐야 돼. 그 정도는 기본 세팅 방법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중에 네, 뭐 내일이라도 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마치고요. 내일 이 시간에 여러분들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